어, 존경하는 추미애 위원장님, 제가 방금 뭐 자료를 하나 이렇게 봤는데 요 내용은 뭐냐면은 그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당시 계엄군이 국회 본관 진입하고 해서 국회에서 계엄해제 의결을 해야 되는데 당시 계엄해제 의결을 뭐 추경호 원내대표가 지금 반대를 해서 어쨌든지 간에 이제 구속을 앞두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당시 원내대표실에서 이 자리에 있는 신동욱 의원이 같이 있으면서 이 기사에 의하면 어, 한동훈 그 전 그 대표에게 연락을 해가지고 우리 당이 하나의 행동을 해야 한다. 예? 국회에서 다 나와라. 계엄해제 표결을 반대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데 저는 이거에 대해서 진위를 확실하게 확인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우리 법사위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이 내란 척결인데 이게 시-, 사실이라고 한다라면 어떻게 이런 발언을 하신 분이 여기 법사위에 와서 앉아 있을 수가 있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법사위 차원에서 명확하게 진실규명을 해서 내란에 구체적으로 공동범으로 개입돼 있는 분은 법사위에서 퇴출시켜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일단은 대체 토론 시간이니까 신상 발언 하실 분은 뒤로 돌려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여러분께 양해 말씀 구합니다. 어, 오늘 관계기관이, 어, <clears throat> 관계기관이 계속 번갈아, 어, 교체가 되므로 대기 중인 관계기관의 입장을 고려하여 일단 대체 토론에 집중해 주시고, 대체 토론이 더 이상 안 계시다면, 어, 의-, 그 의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일 항 및 제이 항의 법률안은 전문위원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자, 대체 토론 발언을 얻어놓고 신상 발언 하시면 마이크를 바로 끄고 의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표결하고 합시다. 발언을 드릴 테니. 표결하고, 표결하고 토론하도록 합시다.